은평구의회는 오월 이십팔일부터 유월 이십팔일까지 삼십이 일간의 일정으로 제이백육십육 회 제일 차 정례회를 개회했습니다. 지난 이십팔 일 제일 차 본회의로 시작된 정례회에서는 제이백육십육 회 은평구의회 제일 차 정례회 회기 결정의 건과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 등이 상정됐으며, 오월 이십구일부터 유월 십이일까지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구성돼 이천십팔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과 이천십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개별 심사가 진행됩니다. 또한 은평구의회는 이번 정례회 기간 동안 이천십구 년도 행정사무감사와 구정질문, 안건심사 등을 실시하여 마지막 날인 유월 이십팔일 제사 차 본회의를 통해 그간 논의된 안건을 최종 의결할 예정입니다.